누군데?
<laughs> 내 어플 공식달. <laughs>
아, 아이에서 이미 합격이야. 그러면
네, 요망, 요망한데?
저거, 저거 고운말 각인데?
이렇게, 이렇게 갈게요.
오, 야, 템 보소. 어? 디바룩인가? 디바룩인 것 같은데?
이렇게 하는데
디바룩 맞네. 오, 디바룩이네.
혜택 앞으로 보여주세요. 갑니다. 아, 나 포션 사고 갈게요.
진짜 피바 뭐냐 진짜. 아씨.
음.
오.
레드 입장 성지.
띠띠띠띠띠.
아, 자꾸 일 시키는데?
아니, 일합시다.
아.
어, 조디악이네?
오, 조디악. 좋아, 좋아. 내가 좋아하는 조디악.
앞뒤가 똑같은 조디악.
일오칠칠.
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. 아.
제가 잡았어요.
오, 죽는다, 죽는다. 오, 죽을 뻔했어. 오.
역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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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때문에 스킬 다, 다 씹혔잖아.
다 죽어라. 다 죽어라.
어, 일부러 막 죽이는데?
핫하 죽어라. 우.
뭔 소리야?
나 아니야.
나 아니야.
아, 아, 일부러 막 때리지 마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파.
나 그런 적 없어.
니가, 니가 수리비 내줄 거야?
아, 침.
스킬 저 완이요. 저 완.
나 십 초?
오케이. 아, 갑시다.
갑시다.
쿠빅으로 잡았어. 멋있어. 오, 딜이 남네, 남아.
어씨, 큰일 날 뻔했네. 시체 강화 물약 안 사고 갈 뻔했네. 오 강으로 바꿉시다.
아니, 이거 옐로우가 가고 그린이 정어 갑시다. <clears throat> 옐로우 꼬이면 말해주세요.
청동 금지사
아, 이제 그로기.
오케이.
잡몹을 부탁해.
클.
칼돌 끼고 와, 칼돌.
정원 클.
아이, 칼들을, 칼들을 왜 끼고 와요? 트롤이세요? 아, 진짜.
잘 피하지 마라. 제발. 어, 나이스. 얘 왜 공중에 안 뜨지?
응? 내가 홀딩 계속 걸어놔서.
어? 또 갔다. 어?
아!
어?
콤, 오케이, 코마. 오케이.
와, 너무, 너무, 너무 빨리 쳐도 못했네, 이거. 아, 너무 아쉽고.
헤헤. 오, 오, 오.
어. 너무 빨리 죽어서 캡처도 못했어.
맞아, 맞아도 돼요. 어, 어.
어?
어?
아!
나 봤다.
지성. 어, 그린 들어가지 마요. 그린 오성지 들어갈 거예요.
아, 나 이거 켰는데. 아, 진짜. <laughs>
죄송합니다. 음.
나 이거 오 강인데? 어? 오 강 부적. 써, 빠져서, 빠져서 이득이다.
뭐 빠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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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 응.
어, 왜 점프해? 저희가 정, 성지 들어갈게요. 그린 나오세요. 그린 나오세요.
정원은? 십육 정원.
정원 없이, <laughs> 정원 없이 가면 안 돼요?
자신 있으면 가고. 난 톱을 정원 없이 한 번도 안 가봐서 모르겠다. <laughs>
아, 토벌도 영향 있어요?
아.
어, 토벌도 형이.
아, 그럼 가야지. 그럼 가야지, 가야지.
그럼 우리 기다려야 되는데?
기다리자.
한국 클.
아, 나 영향 없는 줄 알고. 어, 영향 있구나.
기다려, 기다려.
여기서 뭐 하지, 근데?
<laughs> 뭐 하기는 놀아야지.
아, 심심하다.
아, 공대장님.
저희 일 분.
야, 근데 이거 한참 걸리는데? 그냥 후퇴할까?
왜 후퇴를 해?
이거 지금 우리 사 분 남았어. 저거 사 분 내로 밀어야 돼.
아, 그냥 밀어, 그냥, 그냥 밀고 기다리면 안 돼?
밀 수 있지.
밖에 기다리면 안 돼?
아, 옐로우가 먼저 가, 옐로우가, 옐로우, 옐로우가 먼저 가요. 옐로우 먼저. 이렇게 그림.
시간 돼?
시간 되지 않아요?
시간 되나?
돼, 돼, 돼. 어, 돼.
되겠다.
충분히 된다. 한 일 분 삼십 초? 그 정도면. 님들 정령왕 채워요, 정령왕.
김영환 있는데?
로드님 정령왕 채우세요.
홀, 홀리 보고 지금 정령왕 채우라고?
홀리
정령왕도 안 샀어요? 날먹, 날먹이네, 날먹.
마르바스도 아니고? 나자르도 아니고?
뭐래?
아, 진짜, 죄송.
야, 휘딜이 제일 스펙 낮으면은 조용히 있어야지.
<laughs> 아, 진짜. 그들도 사람인데.
권능 한 개인데.
조용히, 조용히 있어.
저 오늘 두 개 나와요. 아, 내일, 내일 나오는구나.
시너지보다 약하면 조용히 있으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조용히 있어.
무슨 씨. 뭐.
아, 형제 다 깨고. <laughs> 형제 언제 다 깨?
아, 너무 아프다.
아, 공대장 누구냐. 아, 진짜.
아, 진짜. 아, 공대장 누구야.
하,
오더 진짜 개같이 하네.
아까 지훈이 핀더 오기 전에 한 말 먼저 함. 아, 우리 사람, 사람 부족하니까 제대로 해야 됨.
정신 차려라.
장난 없이.
음.
막 나보고 나, 나 길 한번 잘못 들었다고 그렇게 뭐라 했는데.
맞아. 그러기.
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.
정원 일 분이면 깨나?
몰라? 우리 스펙 괜찮아가지고,
한, 우리 어차피 삼십 초면 깨.
어! 조졌다 이거.
야, 못 깼다.
왜요, 왜요?
와드 해야 돼. 육, 칠, 육, 칠 맞으면은 터져서 와드.
아, 그러네. 와드 할게요, 와드. 와드 좀.
그, 그린, 그린이 와드 해야 되겠네.
아, 빨리 해야 되겠네.
하나, 둘, 셋. 이거 다 맞겠네?
진짜.
그러니까.
통화할게요.
우리 일 분 삼십 초에.
바로, 바로 하면, 바로 하면 돼.
야, 바로 하면 돼.
어차피 딜 남을 것 같아.
그, 그러기 얘기 좀. 정원, 그러기 얘기 좀. 그러기 때, 그러기 때 들어가면, 들어가면 되지.
도킹수에 연습하고 있어요. 네.
아, 너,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.
그러기 때 말해줘.
패턴 중.
아, 나 이거 아파 없는데 이러면. 아, 씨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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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대체 왜, 뭐가 문제야?
어. 아, 이거 패턴이 너무, 너무 빨리 나와.
아,
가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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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그거 번개에 맞아서 죽으면 돼. 번...
번개, 아니, 그니까 번개가 와. 근데 클하네?
오케이.
클. 와, 아포 없이 클했어.
갑시다. 무빙, 무빙. 아.
뭐야, 왜 저기 있어?
여기 소환, 그 뭐지? 소환사라서의 그록이 좀 늦게 나올 줄 알았거든.
클리어.
진짜 공대장.
아, 죄송합니다.
씨.
자.
이것은 one turn kill로 보답하겠습니다. 물론 제가 딜할 건 아니지만.
<laughs> 일시키네.
<laughs>
또, 또 일시키네.
그리고 입장이요. 사람은 역시 일을 해야 돼요.
본인은 일 안 하면서 사람은 일해야 되는 애들. 진짜.
나 지금 얼마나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.
어, 뒤로 썼어, 이거. <laughs> 아.
아, 갈망님. 음.
기다려.
나지, 나지다.
하나, 둘, 셋, 넷.
평양님, 고! 평양님, 고! 평양님, 고!
와, 나 깃털 진짜 잘 깔았다. 내 반대편에 있는 사람 축복받았다.
그거라도 잘 깔아야지.
<laughs> 진짜 너무 구박하는데?
그렇게 인성질 하지 말았어야지. 어, 뭐야?
어, 도도새 맞았어.
근데 왜 안 죽어?
퀵 썼어.
어.
어?
어?
음.
마법.
자연 너가 불러줘.
에스알피.
P.
P. 세모 P 마름모 R.
마름모.
마름모. 마름모 P S 세모 V.
위.
V.
좀, 좀 이따가.
그쪽 치면 돼.
아. 전후 세 개.
그만, 그만, 그만. 오, 너무 세다.
오, 누웠다. 누웠다, 누웠다.
나 근데 스킬이 없어서 딜이 없어. 막을게.
격대기 삼 분.
네.
스킬 쿨 한 번 더 돌릴 거?
스킬 쿨? 더 돌려. 나 각성 안 돌았는데?
오케이 오케이. 더 돌리지.
와우. 오, 쬐는 거 봐.
뭐야, 어디 갔어?
오, 누가 날라갔어?
아, 누구야?
나다.
봐줄게. 네.
아, 잠깐만. 이미지 보고 있네?
쿨 원, 난.
나는 쿨 십사 초.
오케이. 갈망님은요?
곧. 저 완료.
아이고. 넵.
나 쿨 삼 초. 아, 오 초, 오 초, 오 초.
오케이.
밀면 되겠다.
밀어.
오, 오.
밀어주세요, 밀어주세요. 밀어주세요.
미, 밀어.
와, 이각도 안 쓰고 끝났어.
아싸. 딜 많이 못했다.
나 제일 많이 못했는데?
나도 많이 못했어.
고생요.
나 뭐 했는지 모르겠어.
와, 나 열한 시에 수호자야? 열한 시만 나오네.
오.
와, 이슈스.
와, 축축.
와.